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취업예감티비의 면접술사입니다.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저도 굉장히 당혹스러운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회사에서도 집에서 일하라고 해본 적이 저, 전 십 년 동안 회사 생활하면서도 처음인 것 같고, 그리고 저희도 휴강을 하면서 지금 사 년 만에 처음으로 강의도 전부 다 중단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일수록 여러분들이 마음을 굳게 먹고 앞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도록 하시죠. 지금 아마 많은 친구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무기력증에 빠져 있거나 아니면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시즌이 빨리 열리기만을 기다리면서 뉴스 찾아보면서 혼란스러워하고 있을 텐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했으면 좋겠는 거에 대해서 딱 정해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앞으로 이천이십 년도 상반기 채용 시즌이 어떻게 변해갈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메르스 때도 그랬고 신종플루 때도 그랬고 원래 이렇게 전염병이 돌게 되면 한동안은 채용시장이 경직되기 마련입니다. 언제나 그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했죠? 언제나 그랬듯이 이 문제를 분명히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갈 날이 올 텐데요. 그때 바로 기회를 잡으려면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굉장히 꼼꼼하게 보내셔야 합니다. 먼저 채용시장이 얼마나 얼어붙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사기업 기준으로 어, 이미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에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사업을 진행할 것이고 그리고 얼마나 인원을 뽑을 것인지에 대해서 의사결정이 끝났기 때문에 그 인원수가 대폭적으로 줄어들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상반기에 적게 뽑았다면 하반기에 많이 뽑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변형을 해서 뽑을 수는 있지만 그 인원이 크게 줄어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채용 전형별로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기업들이 이런 전염병이 돌 때 우려하는 전형이 인적성 시험입니다. 어, 삼성 기준으로 지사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전국의 학교에서 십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 같이 시험을 한날 한시에 보게 되어 있죠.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관리도 쉽지 않을 뿐더러 이렇게 전염병이 퍼지기에도 굉장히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이런 인적성 시험을 회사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서류 전형을 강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이는 사람들을 더 적게 만들려고 노력을 할 것이고, 그런 상황일수록 이력서와 자소서의 비중이 많이 올라갈 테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시기에 자소서를 많이 다듬어 두는 것이 좋겠죠. 공기업 같은 경우는 크게 변하지 않을 겁니다. 주요 공기업들은 채용 인원을 이미 다 발표를 했고, 그 인원을 채우는 것은 공공기관 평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에 크게 줄일 수가 없는 상황일 겁니다. 공기업 준비하는 친구들은 너무 부담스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천천히 엔씨에스 준비 그리고 전공필기 준비에 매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의 내용들을 정리하면 취소되거나 줄어든 것이 아니라 늦춰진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늦춰졌다는 것은 언젠가 다시 정상 궤도에 올렸을 때 한꺼번에 채용이 몰려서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위기라는 것은 위험과 기회가 함께 찾아오는 것이죠. 이 위험이 지나고 났을 때 기회가 찾아오면 여러분들이 그 기회를 잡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기에 여러분은 어디에 다 집중을 하는 것이 좋을지 세 가지 측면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로 지금 시기에도 이 시국에도 계속해서 좋은 기업들이 채용 공고를 내고 있습니다. 저희 블로그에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드리는 이 주의 면접술사 픽에 가시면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이 지원할 만한 좋은 기업들이 열 군데 이상, 어, 채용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계속 지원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가고 싶은 기업들을 미리 선정해서 그 기업들의 자소서 문항을 맞춰 자소서를 미리미리 작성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전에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소서 문항이라는 것은 쉽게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인사팀 사람들이 몇 명 모여가지고 야, 요번에는 다른 문항으로 한꺼번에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못합니다. 왜냐하면 어, 회사의 인재상이라든지 회사의 전략 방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감안해서 자소서 문항을 결정하고 임원들의 승인까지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작년 기준 이천십구 년도 하반기 기준으로 자소서를 써두셔도 크게 문항이 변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에 자소서를 미리미리 좀 써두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입니다. 지금 바로 이 시기가 인적성이나 엔씨에스 준비하기에는 최적의 시기라고 보입니다. 어, 많은 친구들이 아, 나 인적성 공부해도 잘 안 느는 것 같아 이런 생각하면서, 어, 공부하기를 주저했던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거의 한 달 아니면은 뭐 육 주 가까이 시간이 더 생긴 거거든요. 이 정도 기간이면 여러분들 충분히 인적성과 엔씨에스 따라잡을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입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지금이라도 하루 종일 집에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이럴 때 공부를 시작해서 인적성 엔씨에스 준비를 탄탄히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겨울이 끝나고 봄이 다시 찾아왔을 때 준비된 사람들만이 그 따뜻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시기일수록 건강관리에는 유념을 하고 항상 조심을 하되, 어, 절대 흔들리거나 정신적으로 나약해지지 마시고 취업 준비도 탄탄하게 하셔서, 어, 반드시 기회가 찾아왔을 때 그 기회를 잡고 따뜻함을 즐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